봄나물의 제왕을 알고 계시나요? 바로 이 두릅인데요. 어릴 때는 이 맛을 전혀 몰랐지만 이젠 이 맛을 알게 됐습니다. 막걸리가 생각나는 봄 두릅전 함께 만들어 보세요. 먼저 두릅은 너무 크지 않은 걸로 준비하시고 아래 밑동 부분을 살짝 잘라 딱딱한 부분을 걷어내줍니다. 그리고 깨끗하게 손질한 두릅은 끓는 물에 삶아줄 건데요. 여기 소금 한 스푼과 함께 딱 1분 정도만 삶아주시면 됩니다. 이제 찬물로 헹궈서 물기를 꽉 짜주시면 두릅의 준비는 끝이고요. 여기서 오늘 전 메밀가루를 준비했습니다. 그냥 부침가루나 밀가루 사용하셔도 되는데 향긋한 메밀가루 아주 좋아요. 달걀도 풀어서 준비해준 뒤에 가루를 묻혀주시고 계란물을 입혀서 팬에 지져주시면 되는데, 여기서 식용유와 들기름을 약간 섞어서 지져주시면 향이 더 좋아질 겁니다. 앞뒤로 살살 노릇하게 익혀주시면 향긋한 냄새가 집안에 진동을 할 건데, 따로 고추장 한 스푼, 설탕 한 스푼, 식초 한 스푼, 물 2스푼, 참깨, 들기름을 넣어서 찍어 먹는 소스까지 만들어주신 후에 두릅전과 함께 찍어서 드셔보세요. 이걸 딱 드셔보시면 두릅을 무조건 좋아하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.